자, 어떤 식을 뭐로 나누는지 모르겠어. 나누는데 몫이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 대충 우리가 나누기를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면 무슨 말인가 하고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 이렇단 얘기잖아. 몫은 위에 있는 거고 나머지는 이렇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고 얘를 더하면 우리 이것이 나오는 이게 검산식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A를 구하려면 그런 검산식을 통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 아, 여기 이가 뭐 이러냐. 다시 쓸게. A x 플러스 이 더하기 육 한 개 x 세제곱 x제곱 십이거라고. 그러니까 육을 안 더할 거면 육 넘어가면 이건 사가 되죠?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A를 구하려면 얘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나눠주면 되잖아. x 플러스 이 이렇게. 그지? 그래. 그러니까 해봐 이제. 직접 나누기를 해도 된다 이거. 봐라. x 세제곱 x제곱 플러스 사지? 그럼 여기 나눠봐 너. x 플러스 이야. 그러면 x제곱이지? 세제곱 이엑스제곱 빼면은 없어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지 여기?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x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럼 또 빼면 여기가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지? 그럼 여기다 이 주면 되잖아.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사 돼서 영 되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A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이거를 요걸로 나눠서 A가 나오는 거니까 얘가 바로 나눠서 나온 얘가 A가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